가족들과 함께 여행하기 좋은 강원도 속초 여행지 소개해드립니다. 산과 바다 둘 다 즐길 수 있죠. 설악산에 위치하고 있는 한화 리조트입니다. 별관으로 오래된 건물이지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룸 상태는 아주 좋아요. 별관이라 가격도 본관보다 저렴하고 가성비로 좋아요. 속초 해수욕장은 다양한 즐길 거리가 있는데요. 해변 수영뿐만 아니라 방파제와 전망대를 보실 수 있으며 속초아이 관람차를 타시고 속초 해수욕장 인근 전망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가족 단위로 여행 오신 경우 아이들과 함께 즐기기에 좋습니다. 속초 해수욕장은 모래사장이 넓고 부드러운 모래가 펼쳐져 있으며 해변 옆 방파제 길을 걸어가면 속초대게 조형물과 전망대를 보실 수 있습니다. 방파제 인근에 서식하는 갈매기도 보실 수 있어요. 속초 해수욕장 입구에는 속초아이라는 관람차를 타실 수 있습니다. 비용은 성인 16,000원, 소인 12,000원이며 속초 시민은 50% 할인이 됩니다. 매시 10분 단위로 운행이 되면 티켓팅 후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운행시간은 1회 약 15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리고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오션뷰 카페 등이 있어 해수욕 외에도 다양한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수기의 경우 주차가 힘들 수 있으니 걸어서 5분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한 이마트 속초점에 주차를 하고 해변으로 이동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 시 속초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도보로 이동 가능하며 속초 시내와 가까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알프스로 불리우는 설악산입니다. 한라산, 지리산 다음으로 높은 산으로 속초시와 양양군, 인제군에 걸쳐 있습니다. 가을에는 단풍 명소, 겨울에는 설경으로 정말 유명합니다. 설악산 등산을 위해 올라가시는 분들도 많은데 케이블카를 이용해서 해발 700m 높이의 권금성까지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차를 이용 시에는 주차는 설악산 국립공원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1일 요금으로 6,000원이 나오고요. 혹시나 만차의 경우 설악산 입구 근처에 있는 켄싱턴 호텔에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비용은 10,000원 정도 나옵니다. 케이블카를 타러 가기 전에 입구의 일주문을 통과하면 신흥사 보실 수 있는데 통일대불이란 하는 거대한 석가모니불의 청동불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108톤의 청동이 사용되었으며 엄청난 중압감이 느껴집니다. 대웅전은 2025년 8월 기준 공사 중이었어 볼 수가 없었네요. 불상 앞에는 절하는 큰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어서 여기서 기도드리고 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설악 케이블카의 금액은 유료이며 왕복 요금으로 대인 15,000원, 소인 11,000원, 유아는 무료입니다. 케이블카는 5분 단위로 왕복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1층 매표소 발권 후 2층 탑승장에서 탑승 후 권금성 전망대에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꼭대기로 오르면 동화대, 권금성 성터와 안락암, 무학송, 울산바위 전경, 신흥사 전경 등이 함께 보이니 여행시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속초시 천호동에 위치한 아바이 마을은 함경도 실향민들이 많이 살고 있다고 해서 아바이 마을로 불리는데요. 가을동화 1박 2일 등 TV에 많이 소개가 되어 유명해졌습니다. 갯배 선착장 주변은 실향민 문화를 보여주는 전시물과 가을동화 촬영지 포토존이 있으며 2016년에 아바이 마을의 문화전시 공간 아트 플랫폼 갯배가 신수로 남쪽에 문을 열었습니다. 갯배 선착장에서 갯배를 타고 건너가면 바로 앞에 속초의 명물시장 속초중앙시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갯배 비용은 편도로 어른 500원, 학생 300원이며 탑승권은 갯배 승차장에서 키오스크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갯배를 타고 대략 5분 정도 타고 가시면 속초중앙시장의 인근 선착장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갯배의 경우 무동력의 순수 사람에 운행하는 형태입니다. 아바이 마을에는 간이 해수욕장이 있는데요. 속초의 수욕장처럼 사람들이 붐비지 않고 적당히 있어 해수욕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수심도 그리 깊지 않으면 파도도 그렇게 세지 않고 잔잔합니다. 어린이들이 놀기에 좋아서 가족 단위로 오셔서 즐겨도 좋습니다. 해변 건너편 도로변에서는 카페와 베이커리, 아바이 순대 식당 등 먹거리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바이 순대마을 건너편 속초중앙시장에는 유명한 만석 닭강정 가게가 있고 술방도 유명해서 많은 사람들이 방문해서 구매하고 있습니다.